존경하는 회원 여러분, 열망하던 건축사 의무가입이 법제화되었지만 아직 열매를 맺기에는 부족합니다. 이제는 말이 아니라 행동이 필요할 때입니다. 의무가입의 뿌리가 열매로 이어지기 위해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. 굳센 의지와 실천력, 그리고 우리 회원님 모두의 일치된 목소리가 절실합니다. 부족한 제가 회원 여러분과 함께 본협에서 건축사 의무가입을 달성한 것처럼 이제 서울시 건축사회에서 그 뜻을 함께 하겠습니다. 건축에 대한 깊은 애정과 협회와 국토부, 서울시에서의 오랜 활동과 성과를 기반으로 건축단체 간 소통 능력과 민간대가 법제화 과정에서 증명된 끈기와 실행력, 언론 등 유관 분야와의 폭넓은 인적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회원님들의 목소리를 귀담아 듣고 잘 전달하여 우리 건축사의 위상을 드높이는 확실한 성과를 이루어내겠습니다. 서울 건축사 6000시대, 검증된 리더십의 행동파 박성준! 회원 여러분 꼭 함께 해 주십시오.